오늘 바람에 불과한 인생임을 기억하소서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의 시간 가운데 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삶 속에 살아가는 모습 속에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를 계속해서 점검해 나아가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그곳에 두고 있지는 않는지, 자녀의 성공을 위해서 그것에만 시선을 두고 있지는 않는지, 또 직장 내에서 나의 성공과 만족을 위해 시선을 두고 있지는 않는지, 아니면 삶에서 찾아오는 어려운 문제를 바라보며 그 문제로 인해 찾아오는 원망과 낙심 그리고 좌절에 대해 시선을 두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스스로가 어디를 향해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이 처해져 있는 모든 상황 가운데 그런 모습 속에 욥이 어디에 시선을 두고 어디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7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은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비유의 모습을 비유로 표현하면서 나의 상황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 이후부터의 말씀은 그것이 어디에 시선을 두고 누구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개역개정 버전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욥은 지금의 상황이 자신의 인생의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고 또 자기가 걸어가는 그 지금의 시간들이 암흑의 시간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힘든 노동이라고 표현되어져 있는 단어는 차바라고 하는 원어로 사용되어졌는데 이 말의 뜻은 군대, 전쟁, 부역 등의 뜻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강제적인 무거운 고역이라고 하는 단어로 사용되어진 단어입니다. 지금 욥이 살고 있었던 이 시대에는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장한 남자라고 한다면 이런 국방의 의무를 또 군대에 가야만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우리 가운데 우리가 겪는 그 군복무의 기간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그런 시간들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아마 군대에서 군 복무하고 있는 그 친구들은 1년 8개월 정도 군복무를 보내고 있는데, 저는 24개월을 보냈는데 그 위에 선배님들은 뭐 30개월 또는 뭐 36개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보냈었는데, 욥이 당시에 있었던 그때는 이것과는 차원이 다른 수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군복무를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군대 생활은 어떠합니까? 겪어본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의무적인 것으로 행해야 되는 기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상황들이 있고, 또 그 상황 속에서 빨리 제대하는 날이 다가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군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시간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또 욥의 지금의 상황이 앞에 보이지 않는 이런 힘든 노동과 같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품꾼으로 자신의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품꾼의 모습은 삶에 특별한 기대가 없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그 가운데 받는 하루의 품삯을 받는 것이 그저 그 삶의 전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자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질 것이고 어떠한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없이 희망과 그리고 기대가 없이 살아가는 품꾼의 모습과 같은 희망과 소망이 없는 자신의 상황이 지금 그 상황 가운데 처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 4절 말씀 같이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몇 달 동안 허무한 일을 당하고 비참한 밤이 나를 위해 정해졌다네. 내가 누울 때 내가 언제나 일어날까? 밤이 언제 끝날까? 하지만 새벽까지 이리저리 뒤척인다네. 욥은 자신에게 닥친 고통 가운데 벗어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들을 해보았지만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나아질 가능성이 사라지고 또 설상가상으로 친구들과의 관계 가운데 갈등을 겪고 있는 절망의 벽에 부딪혀버린 지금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러한 상황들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 가운데 또 이렇게 나에게 지금 고난과 고통의 상황이 닥쳐진 것은 나의 그런 잘못된 모습으로 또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 가운데 틀어진 모습으로 인해 일어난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가득하여져서 이리 뒤척이며 저리 뒤척이며 잠을 설치고 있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지금 욥이 겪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봤던 이런 욥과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과도 비슷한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갈등의 순간들이 왔을 때, 고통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또 이러한 일을 겪는 순간이 우리에게 되어졌을 때 우리는 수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과 고난의 시간들을 내가 걸어가야 하는가? 암흑과도 같은 그런 시간들을 왜 내가 보내고 있어야만 하는가라고 하는 생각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혹 또 우리들의 생각 속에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지는 않았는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진노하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라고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는 욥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과 같이 수많은 생각들로 우리들이 이리저리 생각하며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모습들을 볼 때 지금 우리들의 삶의 모습도 욥과 같은 시간들을 우리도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의 고통 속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고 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5절, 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몸은 벌레와 흙먼지로 옷 입었고 내 살은 곪아 터졌다네. 내 인생이 베틀의 북보다 빠르게 지나가니 소망도 없이 끝나고 마나보네. 욥은 흙먼지와 벌레로 인해 누더기가 된 옷과 같은 모습으로 자신의 지금 겪고 있는 육체적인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적인 문제, 또 하나님과의 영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아픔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삶의 소망이 더 이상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비관적인 모습 속에 놓여져 있는 자신의 모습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순간의 고통이 찾아왔을 때, 지금 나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수많은 노력들을 합니다. 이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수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또 수많은 노력들을 통하여서 그것을 벗어나고자 노력합니다. 그런데 만약 아무리 노력하고 그것을 벗어나고자 하지만 더 이상 나에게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고 모든 것들이 헛수고가 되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놓여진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소망이 사라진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만 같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스스로에게 내가 만약에 지금 욥과 같은 상황이라면 나는 어떻게 반응할까? 어디에 시선을 두고 내가 살아갈까? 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7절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시선을 하나님 앞에 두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7절, 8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인생이 바람임을 기억해 주십시오. 내 눈이 다시는 좋은 것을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나를 보는 눈이 더는 나를 못 보고 주의 눈이 나를 찾아도 내가 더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7절 이후부터 욥은 자신의 고난의 상황에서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6장에서 친구들과의 대화 가운데 그것을 이야기하는 모습 속에 머물러 있었다면 지금 욥의 시선은 하나님께 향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욥은 자신의 인생을 바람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시편 78편 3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그저 육체에 지나지 않는 존재인 것을, 다시 돌아오지 않는 지나가는 바람인 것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에서 나타나는 그 바람이 바로 지금 욥이 이야기하고 있는 자신이 바람임을 기억해 달라라고 했을 때의 그 바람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또 전도서 1장 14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 있었던 일들을 모두 보았는데 그것은 다 허무하고 뜬구름 잡는 일이다. 시편과 전도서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바람이 의미하고 있는 것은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허무하고 덧없는 인생의 모습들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나를 기억해 주지 않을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기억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지금 나의 상황을 아시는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긍휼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겨주셔서 지금의 고통 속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런 기도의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기억해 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지금의 고통 순간에서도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 누구인지, 또 나를 구원해 주실 만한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9절 10절 말씀 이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지듯이 무덤으로 내려가는 자는 돌아오지 않는 법입니다. 그가 다시는 자기 집에 돌아오지 못하고 그가 있던 자리도 더는 그를 알지 못할 것입니다. 욥은 이번에는 구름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의 고통과 고난의 상황 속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분, 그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욥과 마찬가지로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 수많은 고통의 시간들을 지나며 살아가게 됩니다. 때로는 암흑과 같은 터널을 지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의 시간들을 우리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복음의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희망과 소망이 없을 것 같은 인생 가운데 머물러 있지만 온전히 우리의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시고 희망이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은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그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성공, 돈, 명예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내가 돈을 잃고 명예를 잃고 권력을 잃어버리면 주변의 사람들은 하나둘 나를 떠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내가 돈을 잃고 명예를 잃고 권력을 잃고 세상에서 말하는, 세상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가치들을 붙잡고 있을 때 그것이 나에게 더 이상 없다라고 했을 때 세상은 우리를 잊어버리고 또 세상은 우리를 떠나버리는 것이, 또 우리를 실패자로 낙오자로 낙인 찍어버리는 것이 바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사람 안에 있지 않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곧 육신의 탐욕과 안목의 정욕과 세상살이의 자랑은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도 사라지고 세상의 정욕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것은 결국 사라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정욕과 육신의 탐욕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러한 것은 우리 인생의 참된 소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하게 되는 것이고 복음의 진리를 떠나 살아가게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모습일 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희망과 소망, 또 우리에게 암흑과 같은 곳을 지나가고 있을 때 빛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그 암흑에서 건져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에서도 이와 같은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인공 크리스천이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 멸망의 도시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모든 순례의 과정 속에서 수많은 일들을 겪게 됩니다. 낙심이 찾아오게 되고 좌절이 찾아오게 됩니다. 또 수많은 유혹들이 크리스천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힘든 곳을 왜 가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더 좋은 것들이 더 좋은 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리스천이 그 많은 유혹과 또 어려운 순간 가운데서도 꿋꿋하게 그 길을 걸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모든 과정 속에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비결은 복음의 진리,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기 때문에 그 많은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었고 그 유혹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갈 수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인생의 문제들이 우리는 찾아오게 됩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들도 찾아오지만 어려운 순간들도 우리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시선은 문제의 그 시선을 두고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문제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를 지날 때라도 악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크리스천이 천로 역정에서 크리스천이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되뇌이며 나아갔던 말씀 구절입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며 고통 가운데 있는 나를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있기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욥은 지금의 고난 속에 함께 하실 하나님, 나의 고통의 순간에서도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그 순간들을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습도 바로 이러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또 찾아오는 그런 기도, 찾아오는 수많은 어려운 상황들 속에 또 지금 처해져 있는 문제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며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그 가운데 구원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잘 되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 낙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며 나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며 나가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포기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되어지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중심이 되어지고 그 진리 가운데 우리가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모습이 되어질 때 비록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찾아올지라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꿋꿋하게 더욱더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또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